자, 여러분들 로스트아크 시즌3 심연의 끝을 마주한 자 공식 트레일러가 방금 전에 공개됐습니다. 3분 전에 공개가 됐고요. 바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저는 로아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뉴비입니다. 바로 보도록 하죠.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 아니, 트레일러가 근데 14분 맞아? 처음 보는 겁니다. 전 참고로 뉴비라서. 화질 최고치로. 와, 화질 뭐야? 와, 뭐임? 와, 뭐야? 심연의 끝을 마주한 자 시즌3 로스트아크.
격전의 평야에서 루테란이 아크를 발동하자 카제로스는 악마들과 함께 페트라니아로 도망쳤고, 마침내 우리는 기나긴 사슬전쟁의 끝을 맞이하였다.
오,
우리는 고민 끝에 카제로스의 남겨진 육체를 용암이 들끓는 안타레스 화산에 봉인하기로 하였지.
이야,
오직 그곳만이 도끼를 뿜어내는 카제로스의 육체를 감당할 수 있을 터였으니 말이다.
자막도 있나? 자막은 아직 없네요. 와, 아니 이거 화질 뭐야?
결국 우리는 루테란이 제안한 방법을 택했다. 미래를 위해.
어? NPC 외형 개선. 우와! 약간 뭔가 뭔가 밝아졌는데? 깔끔해졌다. 아직 안 만난 애들이에요? 저도 몰라요. 와, 이건 뭐임? 님들? 쉴드 보스. 이게 필보가 새롭게 추가되는 거예요? 와, 저 뭐야? 카드를 전장판? 와. 와, 뭐임? 번개?
와. 와, 지린다. 가디언 토벌. 이게 없던 게 추가되는 거예요, 형님들? 뭐임? 나는 뭔지 모르니까. 와, 뭐야? 저스트 가드? 캐누아트 요새. 와. 우와. 야, 이게 재밌긴 하겠다? 에브니 큐브. 패링은 뭐야? 패링 시스템이 뭐 추가된다는 거예요? 초각성기. 와, 제가 이거 보고 그거 한 거죠? 아, 저스트 가드가 아까 그게 패링 시스템이에요? 와! 지린다. 와! 미친, 이거 뭐야? 와, 메테오. 야, 리퍼랑 그 인파이터 진짜 개맛있는데? 와, 창술사. 와, 이것만 보면 솔직히 저거 땡기긴 해. 창만 보면. 내가 드슬해서 그런지. 와. 와, 씨. 야. 이제 이 기능이 추가되는 거죠, 이번에? 다. 와, 뭐야? 이게 호크아이인가?
오. 아크 패시브? 뭐임? 왜요? 왜 형들도 왜 물음표 치는 거야? 나는 잘 모르니까. 엔드 컨텐츠 싱글 모드. 아, 못 보던 게 많아요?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아니, 이거 기믹이? 보스? 와, 존나 재밌겠다. 와, 이거 뭐야?
된 희망을 쫓는 자여.
미친 거 아니야? 크림시네일의 해도도 나오네요? 와. 이건 약간 새로운 맵인가? 생활 개선한다네요? 어머, 저 뭐야? 이거! 어? 님들 이제 스킬로 내실 가능한 거임? 엥? 두렵다. <laughs> 엥? 와. 뭐야, 지금 노래도 함, 이제? 다 같이 노래할 수 있는 거야? 뭐야, 악기 모임? 악보를 만들 수 있다고요? 게임 안에서? <laughs> 아, 귀여워. 기억의 오르골. 와, 진짜 내가 뉴비라서 그런지 지린다, 이런거. 제가 이거 기억이 오르골 하면 운다고요? 저는 게임하면서 운 적이 없다니까요, 여러분들. 스토리 보고. 예.
와, 뭐야? 와, 진격고요?
현재 거인이 문명의 요새로 접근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제 우리 차례로군.
이게 새 레이드면은 이제 이거 퍼클하려고 사람들이 도전하는 거예요?
어서 저 탑으로 올라가도록 하지.
와, 그럼 선발대인 둘리 형이랑 다 도는 거야? 카제로스 레이드 이거를? 선발대들이 이제 그 도는 거야? 와, 몇 명이서 하는 거야? 4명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얄팍한 계략을 꾸며
8명? 와, 8명이서 기믹하고 그런다고?
이놈들은
와. 야, 이걸 8명이서 돌 수가 있어? 어지러울 것 같은데? 진짜 이거 공대장 말 개잘 들어야겠다. 헐. 와, 이거 뭐야? 뱃속에 들어가서 탐험하는 거임? 뭐임? 방금 그 뱃속에 들어간 거야 지금 이게? 와, 이거 개어려워 보이는데요? 뭔가 좀 존나 무섭게 생겼다 쟤. 와, 지린다.
모두 느껴지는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향해 밀려드는 끔찍하고 거대한 악의가. 돌격이다, 연합군이여!
야.
아크라시아를 위하여!
와.
와, 난 이거 하려면 얼마나 걸릴까?
정해진 운명에 저항하는 선택은 변수를 만들고 그 변수들이 누적되어
야,
예측 불가능한 혼돈을 만들어내지.
1년 안에요?
지금부터 새롭게 시작될 것이다. 아크라시아, 페트라이, 질서의 모든 것을 건 전쟁이 들리는 것 같지 않아?
돈만 있으면 다 해결돼요? 대체 얼마를 질러야 되는데?
죽음을 마주한 심연의 군주의 울부짖음이 말이야.
이야,
<laughs>
와, 진짜 멋있다. 심연의 끝을 마주한 자. 야, 왜요? 뭔데요? 카제요? 나는 뭔지 모르니까. 자, 저도 일단은 뭔지 모르는 상태에서 다 봤는데요. 예, 저희 지금 시청자 형님들 난리가 났습니다. 야, 이게 카제로스요? 오. 와, 근데 나 그 각성기 중에, 저는 각성기 중에, 와, 이거 지리네? 이것도 멋있고, 와, 와, 이게 존나 멋있어. 욕 나오는 거 인파이트? 인파이트 멋있고, 이게 리퍼예요? 와, 리퍼 개멋있는데?
우와. 부캐는 인파이터 아니면 리퍼다. 부캐는 인파이터 아니면 리퍼야. 왠지 알아요? 형들 이거 보임? 용? 용버. 젖간지.